안녕하세요. 아니 요즘 명준이가 다이어트를 했는데 뭐 겨울철 음식을 먹어서 다시 돼지 새끼가 됐어요. 겨울철에 먹고 자고 먹고 자고, 아니 곰이야? 명준이 새해 다짐이 다이어트인데 제가 또 친구니까 이거를 보고만 있을 수가 없어서 겨울철 음식을 다시는 못 먹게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새끼 또 먹고 있네. 내가 간식 사온다 했는데 뭘 또 처먹고 있는 거야? 뭐야 뭐야?
돼지 같은 놈. 겨울철에 추위는 참아도 배고픈 건 못 참아.
그게 뭐 개소리야.
아, 내 정...
너 돼지인데 요즘에 살 더 쪘어.
아, 그래서 고구마 다이어트 병행하고 있잖아.
고구마 다이어트를 적당히 먹어야지. 다섯 개, 야 코끼리도 이렇게 안 먹어.
야, 내일부터 다이어트 할 거야. <laughs> 무사한데 좀 줘봐.
붕어빵이랑 좀 사왔는데 괜찮아?
붕어빵은 괜찮아. 붕어빵은 살 안 쪄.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.
아니 너 붕어빵 명준아.
와, 잠깐만. 빵 사이에 진짜 생선 껴놓으면 붕어빵이야 이게?
아니 먹는 거 좋아하는 거 아니야 붕어빵?
야, 누가 식빵 사이에 진짜 생선을 껴놔. 야, 니 먹어. 어, 어쩌지 이 새끼가 겨울철 간식 사온다 할 때부터 이상했어.
아 장난 장난 장난. 타코야키 타코야키.
너 이거 이따 집 가서 먹어.
아 먹게. 아 진짜 타코야키.
어, 진짜로 준비해.
아 잠깐 타코야키 진짜 타코야키.
진짜. 아니 근데 잠깐, 먹을 걸로 진짜 장난치지 마.
아 진짜 타코야키라니까. 명준아 빨리 먹어 타코야키.
그러니까 제일 싫어. 아니 잠깐만. 탁구공이 타코야키야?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. 야, 갓소무시 뿌리면 다 타코야키냐?
아니 타코야키.
뭘 타코야키야? 이걸 어떻게 먹으라고? 이걸 어떻게 먹으라고?
먹어!
어.
명준 벌써 다 먹었네.
뭘 벌써 다 먹어? 야, 탁구공을 어떻게 먹어?
오케이, 겨울철 최고 간식 계란빵.
계란빵? 나 진짜, 아니 야, 잠깐 뭐야?
계란빵.
아, 진짜 이게 왜 계란빵이야? 뭐?
계란, 죽빵, 계란빵.
야, 그게 말이 돼? 나도 겨울철 간식 선물 하나 줄게. 입 대봐, 입 대봐.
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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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
내가 강냉이 털어 찐옥수수 만들어줄게.
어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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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니 비 오는데 뭐 하는 거야?
아니 여기 근처에 포장마차 집 진짜 있다니까?
본 적이 없는데 뭐 있다는 거야?
아니 설정가지고 걷는 거를 이렇게 싫어해 돼지 새끼가.
나 진짜 세상에서 걷는 게 가장 싫어.
내가 가서 찾아볼게. 야 기다려.
비 맞고 이거 뭐 하는 거냐? 있어? 앞에 있어?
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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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뎅탕.
뭐? 아까 야, 야. 야, 아니 이게 왜 오뎅탕이야?
아 오뎅.
아니
오뎅탕 아니야?
재밌냐 이게? 오뎅 붙여놓고 총알로 탕 쏘면 오뎅탕이야?
오뎅탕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. 그러면은
말이 장난을 쳐. 아이 잠깐, 야, 이게 뭐야?
홍합탕.
아니 음식 붙여놓고 탕탕 쏘면 오뎅탕, 홍합탕 다 되는 거야?
홍합탕.
칠 거면 좀 재밌는 장난을 쳐.
아 명준이가 오뎅탕이랑 홍합탕을 진짜 안 좋아해.
말.
그러면 내가 진짜로 명준이가 좋아하는 거 해줄게.
아, 잠깐. 아, 잠깐. 아.
너가 좋아하는 이 알탕 선물해줄게. 알로 알탕 해먹으라고.
아, 잠깐만. 아, 내가 고자라네.
아.
내 차키 내놔.
야!
와, 돼지 새끼.
이럴 때만 달리기 빠른 거 봐.
차키를 왜 가지고 도망가는 거야?
아니 그게 아니고 내가 네 차에 선물 준비했어, 선물.
그걸 믿겠냐?
겨울에 진짜 좋은 음식들 내가 준비했어. 차 종류 좋아. 차, 홍차 이런 거.
아 진짜?
아 진짜.
그걸 믿겠냐?
아 진짜. 어.
일단 차키 내놔. 뭔 짓 하려고 자꾸 또 이렇게 속아야 되냐, 민기야?
어. 아. 아 진짜로.
일단 가보자. 일단 가보자.
아 진짜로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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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선물을 준비해줘도 이래.
알았어, 알았어.
여기 차.
야, 잠깐만.
야, 도라지 아니야. 도라지를 화요일에 왜 올려놔?
겨울철 감기 예방에 좋은 도라지 차.
도라지를 차에 올려놓는다고 그게 도라지 차냐? 나 평소에 채소 안 먹어. 나 어제 이거 써서 먹지도 못해.
도라지 차가 써서 못 먹는 거야? 그러면은 달달비야 유자차는 어때?
아니, 이 새끼야, 차 안 했다. 이걸 왜 다 갖다.
아니, 너가 도라지차 써서 못 먹는다 그러니까 달달한 유자차를 준비했는데.
심지어 유자라도 갖다 놓고 하던가 그냥 귤을 갖다 놓고 이제 그만해, 재미없어. 빨리 치워. 이제 장난 다 쳤으면 다 치워.
놀러와. 그러면 진짜로 내가 율무차 갖다 줄게. 율무차.
내가 믿겠냐고.
야, 오랜만에 너가 좋아하는 율무차 준비했어. 율무차.
어? 율무차가 아니고 유모차잖아. 아예 발음.
아니, 봐봐. 율무차.
뭘 유모차야. 아무것도 안 들어있고. 유모차 율무차 다른 말이잖아 아예.
율무 하시고 유자차하고 도라지차.
너 래퍼야? 왜 자꾸 라임을 맞춰? 치워.
여기 율무차까지. 차 삼 종 세트 난 줬어.
이게 진짜 재미없다. 야, 그럼 나도 차 선물 하나 줄게.
뭔 차?
아! 한방 때렸으니까 한방차. 아, 맞잖아. 너 빨리 치워 새끼야. 뭘 억울한 듯이 쳐다보고 있어.
이 새끼 왜 안 와? 어디야? 나 너네 집 왔는데 너 없어서 전화해봤어. 아니, 나 와이파이 좀 잠깐 쓰러 왔지. 어? <laughs> 이 새끼 온다 온다. 지네 집도.
새끼야, 뭔 짓 했어?
아려워.
뭐 했어?
아이고 뭐.
뭐 했어?
아, 어.
이게 왜 우리 집에 있어?
아니 그냥 지나가는 길에 들렀어. 불안해하는 거야.
뭔 짓 했냐? 진짜야?
아무것도 안 했다니까? 아, 왜 오버하는 거야 도대체?
왜 온 거야? 카메라가 있으니까 수상하잖아. 왜 빈집에 너 맘대로 들어와?
아니, 지나가는 길에 어머니 계신 줄 알고 인사드리러 왔는데 없어가지고 연락한 거야. 어머니한테 연락했는데 계신다 그러니까 우리 좀만 편하게 있게 같이나 이런 거 좀 줘.
뭐 우리 집에서 작업하게 너네?
아니, 잠깐 편하게 있게. 진짜 이상한 거 안 할게.
알았어, 반팔 반바지 꺼내줄게.
진짜 이상한 거 안 할게.
아니 왜 남의 집 맘대로 오는 거야?
아니, 진짜 이상한 거 안 한다고.
Three, two, one.
야, 뭐야! 아, 아, 미친놈아! 아, 아니 남의 집을 왜 정글로 만들어?
아니 왜 아니.
이걸
아, 너 겨울철 간식 좋아하잖아. 그래서 풀빵을 준비한 건데.
이게 왜 풀빵이야?
방 안에 풀이 가득하잖아. 풀방.
말 같지도 않은 소리. 아, 이거 남의 집에 잔디랑 이걸 다 해놓으면 어떡해. 이건 뭐야 또?
풀빵.
돼지야 그만 먹어. 박민규가 보낸 거 아님? 누가 봐도 네가 보낸 건데. 와, 그 잔디랑 화환이랑 다 준비한 거야. 올리려고?
아니, 풀빵이 별로야? 그러면 내가 진짜로 명준이가 좋아하는 그 겨울철 간식 잉어빵 준비한 게 있거든?
그러니까 따고
아, 잉어빵 준비했어.
남의 집에 뭔 짓을 해놓은 거야? 뭔 짓 했어 너?
아니, 뭐?
불안하다 진짜 난.
아, 들어가. 자, 불 켜고. 어, 깜짝이야. 아니, 잉어빵.
와, 진짜 존나 시시하다. 야, 겨우 니모 한 마리 이거 방에 있다고 이거 방이라고 한 거야?
아, 잉어빵 별로야?
안 먹지잖아. 이건 심지어 풍선인데 먹을 수도 없는 걸. 이...
먹을 수가 없어서 그래. 아, 그러면은 명준아 여기.
어?
자, 잉어빵.
야, 뭐야, 잠깐만. 아니, 이딴 걸 왜 해놓냐고.
잉어빵.
민규야, 진짜로. 물고기들 방 안에 있다고 해서 이거 방이야?
어, 잉어, 잉어빵.
여기가 피씨방도 되겠네? 물고기 피씨니까.
어, 아, 명준 잉어빵 만들으니까 너무 좋아하네.
진짜.
침대인데 누워봐야지.
어? 야, 이 물고기 있는 침대 왜 누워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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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게, 밀게, 밀게.
아니, 잡 좀 잡아. 잡 좀 잡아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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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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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무서워.
어때? 잠이 와? 편해? 어때?
아, 그만해. 아, 아, 이제 그만해.
야, 움직인다, 움직인다.
어, 어, 어.